A 또는 B가 일어난다 그런 거 밑에 써놓은 거 보이죠? 요게 사실은 예전에는 중학교 1학년 때 집합을 배웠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기가 좀 쉬웠는데 지금은 고등학교 1학년 때 집합을 배우기 때문에 참 이 얘기랑 좀 연결시키기 어렵긴 한데요. 아무튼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일어날 확률에 A, B가 동시에 같이 일어나는 거를 빼주면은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이 돼요. 이건 이제 집합의 교집합 기호고 합집합 기호인데 아직은 조금 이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하과정에 집합 단원을 좀 한번 듣고 오셔도 괜찮아요. 기회가 있으면 선행을 조금 해두시는 것도 이런 개념을 이해하는 데는 좀 도움이 돼요. 왜냐면 이 개념이 들어가 있긴 하거든. 자, 아무튼 그래서 일단 A 또는 B에 좀 집중하도록 하고요. 지금은 잠깐 넘어갑시다. 2학년 학생들의 혈액형을 조사했다. 한 학생을 임의로 선택할 때 A형 또는 O형이다. 그럼 A형이어도 좋겠고 O형이어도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44 더하기 36이 되죠. A형 또는 B형, O형이 됐으면 좋겠어 라는 뜻이고요. 그게 뭐냐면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전체는 뭐냐 하면 이거 전체죠, 이거. 그러니까 44에 13에 36에 7을 싹 다 더한 게 전체가 되겠습니다. 라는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1부터 20까지의 자연수가 적힌 20장의 카드에 한 장 뽑을 때 5의 배수, 5의 배수 또는 6의 배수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생각해보자. 일단 1부터 20까지 5의 배수의 개수는 20을 5로 나눴을 때의 몫이 바로 배수의 개수예요. 20을 6으로 나눴을 때의 몫이 바로 6의 배수의 개수입니다. 둘이 겹치는 건 30의 배수인데 1부터 20 사이엔 그런 건 없으니까 그거 겹치는 건 신경 안 쓰고 총 7개죠. 자, 그거 말고 전체, 이건 사건이죠. 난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한 사건이고 1부터 20까지는 20장이죠. 그죠? 그게 전부이죠. 전부. 전체분의 사건, 이게 바로 확률인 거야. 20분의 7이라고 말하면 되는 거란다. 0, 1, 2, 3, 4의 숫자가 적힌 5장의 카드에서 3장을 뽑아 3자리 자연수를 만들겠다. 200에서 410, 200 미만, 410 이상. 요럴 때 이제 여사건을 쓸까 말까 고민은 좀 되겠죠. 그러니까 200 이상이고 400 미만인 걸 찾아가지고 확률을 구해서 1에서 빼줘도 상관은 없어요. 요 확률 구해가지고 아니면 그냥 이걸 구하든가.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사건을 쓰고 싶은 사람들은 이걸 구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쌤은 그냥 갈게요. 일단은 200 미만이었으면 하니까 1로 시작하는 아이들만 하면 200 미만이죠. 세 자리 자연수니까. 그럼 1을 갖다 쓰고 이제 4개 남았는데 이 자리에 쓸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사람 당연히 4가지죠. 4가지. 그 다음 쓸 수 있는 거 하나 갖다 쓰면 3가지. 12가지의 경우가 있고 410 이상이다. 그러면 410을 넘어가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누가 있겠어요? 410을 넘어가려면 42부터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은데 42, 43 여기까지. 그게 410을 넘어가는 거죠. 410도 포함해서요. 그럼 이 자리에는 4와 2 빼고 다 올 수 있으니까 세 가지의 경우가 있고 이 자리에도 4, 3 빼고 다 오니까 세 가지의 경우가 있겠다. 그러니까 세 가지, 세 가지 총 12가지 합치면은 18가지다. 그거는 이제 내 사건인 거고 우리 항상 확률은 전체를 생각해야 된다고 했죠? 자, 0, 1, 2, 3, 4로 세 자리 자연수 만들고 싶어. 뭐 어떡하지? 0, 1, 2, 3, 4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고 싶어. 첫째 자리에 쓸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수는 4가지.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갖다가 썼다고 치자. 그럼 둘째 자리에 쓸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수는 이제 4가지 다시 그 중에 하나를 갖다가 썼다고 치자. 그럼 마지막 자리에 쓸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수의 개수는 3가지 곱해서 48가지의 경우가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거랍니다.